사월 달에는 무조건 그 예를 들어서 그 무슨 계약을 한다든가 무슨 뭐 예를 들어서 문서를 이동시킨다든가 무조건 잡아라. 무조건 문서 이동수가 들어오면 문서 이동하고 계약할 수 있으면 무조건 계약하라. 그래야 오, 유월 달 되면은 친구에로 인해서 그것이 도움을 받았던 것이 나한테 덕이 되고 재수가 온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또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새해가 밝았기 때문에 제가 또 신년운세 한번 질문 드려볼까 하고 가져왔어요.
음, 예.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소띠분들이신데, 본격적인 소띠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 작년 갑진년 한 해는 좀 어떻게 마무리하셨던 분들이 많을까요?
음. 그 지금 소띠에도 이제 그 초 이십 대에서 삼십 대 분들이 계실 거고 또 육십 대 중년 후반기에 계실 분들 계시는데, 소띠 분들은 작년에 그런 대로 괜찮았어요. 그래도 그 예를 들어서 흘러가는 운세가 물이 흘러가도 약간 개었다 그렇지만 지체는 있었지만은 그래도 그런 대로 잘 흘러갔다, 작년 한 해는. 그래도 이제 올해 운에도 이제 그, 그 소띠분들한테 작년과 거의 비슷한 운세로 갈 것이다라는 것이 예언하고 싶은 거예요. 예.
그럼 소띠분들 이제 본격적인 을사년 운세 궁금해 하실 텐데 전체적인 운기 봐주셨을 때 어떤, 어떨까요?
음. 예. 그 소띠의 분들의 운세를 이렇게 본다 그러면 이제 올해 총운으로 전반기 운세를 봤을 때 마음 먹은 대로 일을 추진하게 될 것이다. 해라. 그리고 마음 먹은 일이 있으면 그 일대로 추진을 해라. 그 다음에 주위 혼자 생각하지 말고 주위 사람과 많이 대화를 하고 많이 해서 같이 풀어나가라 그러고 싶고요. 그 다음에 그 이 양반 같은 건강상으로 전반기에 허리 같은 데를 조심해라. 허리 같은 데 조심해라. 그 다음에 고집 부리지 마라 하고 싶어요. 그 다음에 고집 부리면 내가 일을 하던 것이 자꾸 끊기게 되니까 고집 부리지 말고 상대편과 통의하고 상의해서 일을 하는 버릇을 습관을 들여라. 그리고 혼자만 끌고 나가면 힘드니까. 그 다음에 내가 전반기에는 일이 조금 풀리다 보면 일이 힘들어질 거예요. 일복이 많다고 한탄하지 마라. 그것이 전화위복이 될 것이다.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총운은 총체적으로 전반기의 소띠의 운세는 이렇게 넘어갑니다. 음.
어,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소띠분들 나이대별로도 한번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볼까 하는데, 네네.
음, 네. 그 나이 때문에 보면 스물아홉 살 같은 경우에 정축생이에요. 이게 이제 이런 사람들은 이제 일의 진척이 조금 늦어지고 이제 뭐 어려서 취직을 하려고 서를 넣어서 조금씩 뒤로 밀리는 격이 될 거예요. 그런 되는데, 그 다음에 그 그렇게 되다 보면 일월 달에 그 남으로 인해서 손재수가 보니까 남한테 조금 밀린다고 보면 되죠. 밀리게 될 것이니까 조금 그렇다 해서 속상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이월 달, 삼월 달 되면 괜찮으니까. 그 다음에 이월, 삼월에 되면 그 일월 달에 조금 속상했던 걸 보상받는 격이 될 것이다. 이, 삼월에 되면. 그러니까 그때는 괜찮아지니까 일월 달에 너무 속상하지. 그러니까 저가 얘기하는 건 음력이에요. 그게 양력으로는 아마 이월 달 되겠죠. 이게 음력으로 이제 일월 달에는 조금 이제 소-, 그 손해보는 듯 하다 이, 삼월이 되면 그것을 극복해 나간다.
그 다음에 사월이 되면, 아, 땅에서 새 싹이 솟아나듯이 새로운 일이 진척이 보일 것이다. 새로운 걸 시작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동수가 보이니까 이동을 해라. 만약 어디를 옮긴다 그러면 이동을 해라. 그 다음에 오월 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물아홉 살 같은 경우에는 여자친구가 생길 것이고, 또 남자 같은 경우는 여자친구가 생길 거고, 여자 같은 경우에는 남친이 생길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만나는 사람은 운기적으로, 그러니까 내가 운적으로도 괜찮고 사람이 괜찮은 사람이 들어오니까 만나봐라 하고 싶어요. 유월 달이 되면 이 사람들이 지금 일, 이, 삼월 달에 조금 운기를 받게 되면 삼월 달에 숨어있는 돈이 나온다. 그것은 뭐냐면 내가 누구한테 도움을 받든지 누구한테 뭘 해 받아서 새로운 돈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새로운 금전수의 행액수가 있어, 횡재수가 있을 것이다. 금월에 사월 달에. 예. 그리고 이제 스물, 이제 마흔한 살 정도 되시는 을축생인데, 이 사람은 일, 이월 달에 주위 사람하고 많이 조심해야 돼요. 주위 사람한테. 소띠는 이제 대부분 전반기에 조심을 해야 되지만 일, 이월 달에 주위 사람 때문에 피곤하다. 피로를 많이 느끼고 내가 하는 일에 조금은 진척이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피곤하다고 생각하지 마라. 그 다음에 삼월 달 되면 요 마흔한 살 되시면 직장에 약간의 이동수가 있을 거다. 그러니까 이동수가 있으니까 이동 있으면 이동해라. 그래. 그 만약에 구직을 하고 내가 바라는 사람은 구직을 해서 구직하게 되니까 신경 너무 쓰지 말아라. 사월 같은 경우에는 그 마흔한 살 먹은 양반 직장에서 그 스트레스, 지금 현재 다니는 직장이 있다면 거기서 스트레스 받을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조심해라. 그러면 스트레스 너무 받지 마라. 그러면 신경적으로 많이 안 좋아진다. 그러니까 마음이 불안해진다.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마라. 그래. 오, 유월 달 정도 되면 이 마흔한 살 되신 분 같은 경우에 문서 이동이라는 것은 뭐냐면 집문서도 되겠지만은 꼭 사람들이 생각할 때 문서 이동은 집을 이사하는 걸 생각을 해요. 근데 문서 이동도 있을 수가 있고 서류상의 이동도 있을 수가 있고 또 그 다음에 직장의 이동수가 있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오, 유월 달에는 조금의 문서의 이동이 보인다 그러고 싶고요. 아, 그 다음에 쉰세 살 되신 분들 계축생인데 이 사람들은 어, 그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사람들은 많이 운동하는 활동력이 조금 강해질 것이다. 예, 지금 오십 대 중반, 이제 초반이죠. 이런 사람들은 활동력이, 활동성이 강해질 것이다. 그 다음에 일, 이월 달도 활동성이 강해져서 새로운 일을 진척하게 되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게 되면 운이 보이고 문이 열릴 것이다. 사월 달 되면 새로운 일이 시작되니까 싹이 터서 올라오듯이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면 그 일이 성공적으로 진행이 될 것이고 그 일이 진취력이 빨라질 거예요. 그래서 사월 달에는 무조건 그 예를 들어서 그 무슨 계약을 한다든가 무슨 뭐 예를 들어서 문서를 이동시킨다든가 무조건 잡아라. 무조건 문서 이동수가 들어오면 문서 이동하고 계약할 수 있으면 무조건 계약하라. 그래야 오, 유월 달 되면은 친구에로 인해서 그것이 도움을 받았던 것이 나한테 덕이 되고 재수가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넘기시고, 아, 육십오 세 같은 게 신축생인데 이건 시, 새로운, 이, 만약에 이, 이 사람들 정년퇴직을 하고 이제 육십 대 중반에 들어선 사람들인데, 이 양반들 이제 새로 퇴직을 하고 새롭게 나와서 뭔 직장을 뭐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면 무조건 시작하라고 하고 싶어요. 무조건 시작해라. 일, 이, 삼월 달에는 무조건 새로운 운기가 들어오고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니까, 새로 태어나서 다섯 살이 된 기운이 들어오니까 새로 시작해서 무조건 시작해서 무조건 나가라. 그러면 괜찮다. 그러면 그래야 오, 유월 달 돼서 남과 같이 하는 미래가 승천이 되고 구설, 약간의 구설이 있지만서도 그 구설을 잘 넘길 수 있다 그러고 싶어요. 그 다음에 그 좀 나이가 좀 드신 분인데 칠십칠 세 같은 기축생 같은데 금전운은 자식으로 인해서 조금 스트레스 받을 일이 있어요.
음,
자식들은 이제 뭐 사업을 하다 뭐 손해를 본다든가 또 뭐 직장을 하다 그만둔다 그래서 자식으로 인해서 조금 스트레스 받을 일이 있다. 그 다음에 이 같은 경우에 어, 만약에 형제 자매가 계신다면 형제 자매 중에 다 그 주의를 좀 시키고 싶다. 건강이 좀 안 좋다. 그래서 잘못하면 형제 중 안에 누가 하나 잘못하면 명을 달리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상 보고 입을 운이 있다. 그리고 어, 사, 오, 유월 달에 특히 여는 거 생각하지 마시고 이 본인 당사자 기축생 칠십칠 세 되신 분 무조건 건강 챙겨라.
네네.
그 다음에 이 양반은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 좀 받아봐라.
음,
신장, 방광 쪽에 좀 많이 좀 안 좋다. 그 다음에 허리 쪽에 안 좋다. 그러면 이 양반은 그 건강이 체크를 많이 하지 않으면 이 올 내년, 올 이제 올, 이제 갑, 저기 뭐 을사년 그 하반기에 그 병으로 인해서 많은 고생을 하니까 미리미리 체크해서 건강 잘 챙기라 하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소띠분들 올해 이제 신년운세 음. 나이대별로 알아보았는데 음. 어떻게 보면은 전반적인 부분만 조심하면은 그래도 운기가 나쁘지는 않네요.
그제 이 소띠분들은 그렇게 나쁘, 원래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것도 따라오게 돼 있어요.
네네.
따라오게 돼 있으니까 너무 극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의 그 지체가 된더라도 묵묵히만 가라.
음.
그러면 괜찮다. 그렇게 하고 얘기해 주셔요.
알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 더 궁금한 부분 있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개인 상담 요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그리고 이제 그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 다 일일이로 몇 월 달생 몇 월 달생 얘기를 해줍니다. 나이별로만 얘기를 해줬는데 이 더 궁금하신 게 있으면 위에 번호 령불사 전화번호 있어요. 거기 전화하셔서 어, 상담하시면 아마 좋은 소식 들을 거고, 나쁜 거는 미리 맞고 갈 수 있을 거고, 좋은 운기는 빨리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연락 많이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